안녕하세요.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1년형 쌍용 렉스턴, 앞쪽에 G4를 떼어냈어요. 신형 렉스턴이고요. 제 블로그나 영상 채널 독자들께서는 아시겠지만 저는 3년 동안 쌍용자동차 공식 블로그에 자동차 여행기를 송고하던 작가로 활동을 했었는데요. 당시에 렉스턴은 많이 타봤어요. 횟수로 2년 만에 렉스턴을 타보기 때문에 감회가 새롭습니다. 게다가 2021년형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 가지로 많이 달라졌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외모예요. 이에 대해서는 조금 후에 차를 세워놓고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행 특성을 보면 가장 많이 달라진 부분이 스티어링 휠 구동 방식입니다. 기존 G4 렉스턴의 경우에 2020년형까지는 유압식 스티어링 휠을 사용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이 차의 스티어링 감각이 무겁거나 불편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경쟁차에 비해서 다소 무게감이 있었던 건 사실인데요. 이번에 rack 구동형, 즉 전기 모터 구동 방식으로 바뀌면서 스티어링 휠 감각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LKA, 즉 차선 유지 보조가 들어가면서 렉스턴에서도 쌍용차의 반자율 주행 기능을 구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울러 powertrain에도 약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물론 시장에서 요구사항이 많았던 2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장착은 되지 않았지만 기존 2.2 LET 엔진의 스펙 조정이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이 차의 최고 출력은 기존 177마력에서 15마력 높아진 202마력, 최대 토크는 기존 대비 2.2kgm 높아진 45kgm의 힘을 발휘합니다. 이게 재밌는 게 이 제원은 경쟁차인 현대자동차 팰리세이드 2.2 디젤과 정확히 일치하는 수치입니다. 거기다가 연비도 살짝 높아졌는데 2020년형 렉스턴의 연비는 리터당 11km 수준인데요. 이 역시 팰리세이드의 리터당 11.1km와 거의 같습니다. 이게 의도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재밌게도 powertrain의 스펙이 똑같아졌어요. 덕분에 이 렉스턴의 주행 질감은 이전보다 조금 더 가벼워졌어요. 그렇다고 가속력이 이전보다 확연히 좋아진 건 아니지만 고속 주행 시 가속 페달이 가벼워진 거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이 차에 탑재된 2.2 LET 엔진의 특징 중에 하나가 저속에서 높은 토크를 발휘를 하죠. 덕분에 비슷한 급의 경쟁 디젤 SUV보다는 저속에서 조금 더 빨리 튀어나가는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약 2km 70km 박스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거기에 더해 고속에서 조금 더 거동이 가벼워졌기 때문에 전반적인 주행 질감은 살짝 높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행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요. 자, 그러면 달려보겠습니다. 한편 NVH, 즉 차량 내부에서 느껴지는 진동, 소음, 그리고 불편함, 이런 부분들은 기존과 달라진 부분들이 없어요. 렉스턴 같은 경우에 동급의 경쟁차들에 적용되는 이중 차음유리라든지 active noise canceling 같은 기술이 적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기존과 다르지 않고, 사실 쌍용차의 일반적인 방음 수준을 생각할 때 기존 G4 렉스턴의 방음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이 차가 frame on body라는 점을 고려하면 하체에서 올라오는 진동, 소음, 이 정도는 의외거든요. 다만 경쟁차 대부분이 monocoque body다 보니까 태생적으로 렉스턴보다는 좀 더 NVH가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부터는 2021년형 쌍용 렉스턴의 달라진 외관 디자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면부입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이 이전보다 위아래로 더 확장됐고요. 안쪽에 그물망 패턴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실제 메쉬망 안쪽에 유격이 커지면서 전반적으로 큼지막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베젤도 예전에 둥글둥글한 모습이 아니라 나름 으로 각진 모양입니다. 사륜 구동 모델 최상위 트림인 더 블랙인데요. 베젤에 블랙 크롬이 적용되면서 조금 더 강인한 인상, 조금 더 세련된 인상으로 보입니다. 전조등도 조금 더 투명해지고 전반적으로 각진 형태입니다. 이전의 전조등은 둥글둥글한 라디에타 그릴이 전조등 아래까지 확장되면서 최신 유행인 그릴 일체형 전조등이 적용됐었는데요. 지금은 이렇듯 전반적으로 각진 모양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LED 램프도 4개가 명확하게 구분이 되고요. 그 주변을 디귿자 형태로 DRL 램프가 감싸고 있는 형태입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투명하게 처리해서 깔끔하면서도 강렬한 느낌을 줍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까요? 안개등 역시 날카롭게 벼려졌고요. 그 안쪽에 LED 안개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전 G4 렉스턴 같은 경우에 별도의 cladding 없이 모두 바디 컬러로 처리됐었는데요. 2020년형 렉스턴 더 블랙 trim 같은 경우엔 휠 아치와 범퍼 하단에 이런 cladding 범퍼가 추가됐습니다. 라디에타 mesh를 좀 더 살펴볼까요? 이런 부분들이 큼지막하게 뚫려 있습니다. 측면 형상은 이전과 거의 동일하지만 문 아래쪽에 이런 크롬 장식, 크롬 garnish가 추가됐고 휠 디자인이 달라졌습니다. 기본 모델인 럭셔리에는 18인치 알로이 휠, 프레스티지 trim에는 20인치 텅스텐 휠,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최상위 더 블랙 trim에는 더 블랙 전용 20인치 블랙 알로이 휠이 장착됐습니다. 타이어가 좀 아쉬워요. 넥센의 엔프라이즈, 효율성 높은 타이어인데 험로 주행에서는 미끄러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제가 조금 전에 임도를 올라갔다 와서 타이어에 흙들이 묻어 있는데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 포장도로의 경우도 급경사일 때 다소간의 휠 slip이 일어납니다. 더 블랙 trim 같은 경우에는요, 전동식 파워 stepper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요. 문을 열면 이렇게 stepper가 자동으로 돌출됩니다. 이 차를 타고 험로를 달릴 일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 사실 이 전동 stepper는 험로 주행 시에는 썩 좋은 옵션은 아닙니다. 차라리 고정형 stepper가 낫고요. 고정형 stepper는 프레스티지 trim에서 추가 비용을 내면 장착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더 블랙 trim 같은 경우엔 휠 아치와 범퍼 아래쪽 연결되는 cladding이 추가되는데요. 후륜 쪽에도 역시 cladding이 추가됐고 뒷범퍼 밑에 부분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존 렉스턴은 후면부가 거대해 보였고요. 후미등은 한 세대 이전 디자인으로 보였습니다. 2021년형 렉스턴의 후미등 역시 기존과 모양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이 부분 쐐기 형태의 액센트가 들어가고 내부의 그래픽이 바뀌면서 이 거대한 램프 형상 나머지 부분들이 도드라져 보이지 않습니다. 멀리서 볼 때는 쐐기불 형태만 강조가 돼요. 그렇다 보니까 램프 케이스를 크게 변경하지 않고도 뒷부분이 조금 더 세련되게 바뀌었습니다. 렉스턴 같은 경우에 대형 SUV 그리고 쌍용차에서는 최고급 사양이 탑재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배기구는 범퍼 밑에 숨겨져 있고 범퍼 하단에 배기구 모양의 장식이 있긴 한데 이건 뚫려 있지 않습니다. 적재함 안쪽은 기존과 동일하고요. 2019년에 2020년형으로 연식 변경되면서 추가된 사항이긴 한데 키를 들고 접근하면 자동으로 열리는 전동식 적재함이 추가됐습니다. 이번에는 실내에 달라진 점 살펴볼게요. 이거 스웨이드. 운전석 메모리 시트는 기존에도 최상위 트림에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더 블랙에도 마찬가지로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에 보시면 독특한 모양의 스커트 램프가 있는데요. 이건 puddle 램프 겸용입니다. 차량 문 아래쪽에 렉스턴이라고 하는 로고를 뿌려줍니다. 최상위 trim답게 인피니티 프리미엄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수요, 더 블랙이라고 되어 있죠. 앞서 이 차가 4륜구동 최상위 trim 더 블랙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더 블랙 trim 전용 자수 시트입니다. 이 부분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스웨이드고요. bolster 양쪽 안쪽에는 다이아몬드 퀄팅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트 등받이 안쪽과 엉덩이 아래쪽에는 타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은 냉풍 3단계, 열선 3단계가 지원됩니다. 앞서 2021년형 렉스턴에는 모터 구동 방식 steering wheel 시스템이 탑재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좀 더 가벼운 핸들링을 지원합니다. 다만 steering wheel은 기존처럼 묵직한 커다란 모양이고요. 아래쪽이 이렇게 짧아진 D컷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Steering wheel 버튼에는 여러 가지가 들어갔어요. 기존보다 버튼 추가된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 쉽게 말하면 Advanced Cruise Control 플러스 LKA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이 추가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Adaptive Cruise Control은 이전에도 있었습니다만 2021년형 렉스턴에는 앞서 티볼리에 적용됐던 쌍용차 주장으로 자율주행 레벨 2.5에 해당하는 소위 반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됐어요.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을 누르면 차선 유지 보조 기능도 함께 켜집니다. 스티어링 열선 지원되고요. 계기판은 10.23인치로 확장됐습니다. 다양한 그래픽이 제공되는데요. 그래픽 스킨을 따로 바꾸는 게 아니라 인포메이션 버튼을 눌러서 해당 정보에 가장 적절한 스킨으로 세팅되어 있는 값들이 호출되는 형태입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기존과 동일하게 9인치 인포콘이고요. 참고로 entry trim인 럭셔리에는 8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고 인포콘은 프레스티지부터 추가로 탑재할 수 있고요. 더 블랙에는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상위 trim 더 블랙에는 360도 3D around view가 기본 탑재됩니다. 그 아래쪽에 공조기 제어 버튼은 기존과 동일하고요. 변속기 레버가 또 한 번 바뀌었습니다. 기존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이긴 했지만 SWB는 아니었는데요. 이쪽에 레버를 누르고 후진, 중립, 드라이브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P를 누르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적용됩니다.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작동이 되게 되어 있고요. 다소 아쉬운 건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출발할 때 가속 페달을 밟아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풀리지 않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노멀, 스포츠, 윈터 세 가지 모드가 지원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사륜구동 차량이지만 터레인 모드는 별도로 지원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빙판길 출발, 눈길 주행, 모래밭 같은 곳에서는 가능하면 윈터 모드로 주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주행 중에 켤 수 있는데 차량이 일정 속도 이상 달릴 때는 활성화되지 않고요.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속도가 증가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오토 홀드 기본으로 작동이 되고요. 구동 방식은 2륜 high, 4륜 high, 4륜 로우 세 가지 모드로 작동이 되고요. 2륜과 4륜 하이는 이 다이얼만 돌리면 바로 작동이 되고 4륜 로우는 중립으로 넣고 다시 드라이브를 넣는 한 단계를 더 거쳐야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작동 조건이 아닐 때는 자동으로 해제가 됩니다. 센터 콘솔 커버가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 금속 질감의 슬라이딩 도어로 덮여 있는데요. 앞쪽 도어를 열면 15W급 스마트폰 충전 패드가 위치해 있는데요. 더 블랙에는 기본 장착되어 있는 옵션입니다. 앞뒤로 길쭉한 슬라이드를 열면 1열 좌석을 위한 두 개의 컵 홀더, 그리고 통신 충전 겸용 USB 포트 하나, 충전 전용 USB 포트 총 두 개의 포트를 지원합니다. 1열 팔걸이 겸용 센터 콘솔을 열어보면 깊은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고요. 그 안쪽에 DC 12V 시거 잭이 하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2열에 앉아 보겠습니다.
2열 출입문 패널 중간 쪽에도 쉐이드 장식이 되어 있고요. 2열 좌석에는 열선 2단계만 지원됩니다. 그리고 수동으로 설치할 수 있는 sunshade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2열 좌석 아래쪽 바깥 측면을 보면 두 개의 조절용 레버가 존재하는데요. 이건 등받이를 앞으로 젖히거나 뒤쪽으로 밀 때 잡아당기는 레버입니다. 그리고 쪽에 이 엉성하게 생긴 레버는 좌석을 한 번 더 앞쪽으로 기울일 수 있도록 걸쇠를 풀어주는 레버예요. 이렇게 앞으로 한 번 더 젖히면 적재 효율이 조금 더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2열을 앞으로 완전히 젖혀야 3열 출입하기가 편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3열 옵션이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45만원만 추가하면 7인승으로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2열 좌석을 완전히 앞으로 접은 상태에서 출입하실 수 있습니다. 쌍용차 2열의 recline 각도는 예전 액티언 시절부터 꽤 높았던 걸로 유명한데요. 렉스턴 같은 경우도 최대 135도까지 눕혀집니다. 한번 눕혀볼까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2열을 다시 한번 폴딩해 보겠습니다. 의자가 꽤 두툼해서 그런지 평탄화가 안 되네요. 2021년형 쌍용 렉스턴의 2열에 앉았습니다. 무릎 공간을 살펴볼 텐데요. 앞서 운전석을 제 키 177cm에 맞추고 2열에 앉아보면 이 정도 공간이 남습니다. 경쟁차에 비해서는 다소 좁은 편이지만 불편함 전혀 없습니다. 이어서 2열을 위한 편의사항들을 살펴볼게요. 2열을 위한 센터 에어 벤트 두 개가 지원이 되지만 풍향만 조정할 수 있고요. 풍량과 온도를 제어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시가잭 하나, 그리고 충전용 USB 포트 B타입입니다. 두 개가 지원됩니다. 그 아래쪽에는 조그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평평한 형태가 아니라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형태에서 소품을 넣고 빼기 쉽고 소품이 이 안에서 안정적으로 머무를 것 같습니다. 1열 동승석에는 walk-in device가 추가되어 있네요. 등받이 각도, 방석의 위치, 앞뒤로 조정 가능합니다. 이거 역시 상위 트림 더 블랙에 기본 장착되어 있는 옵션입니다. 이 차량은 상위 트림 더 블랙 딱 그 옵션만 들어있어요. 더 블랙에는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50만원짜리 썬루프 그리고 3열 옵션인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천정에 달려있는 조명인데요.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7인승 확장을 염두에 두고 만든 차다 보니까 1열, 2열, 3열 모두 천정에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형 쌍용 렉스턴 최상위 트림 더 블랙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이었고요. 영상 내용 도움되시고 흥미로웠다면 공감, 다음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